정부가 가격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올 상반기에 달걀류 오만 톤을 관세없이 수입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해서 세제 혜택도 확대되는데요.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주요 안건 박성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이후 조류 인플루엔자로 인해 살처분된 산란계는 천백만 수. 전체 산란계의 십오 퍼센트가량이 살처분되면서 달걀 가격은 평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달걀 공급 부족과 가격 상승에 대응해 달걀을 수입할 때 적용되는 관세율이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영 퍼센트로 인하됩니다. 정부는 국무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의 할당 관세 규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부터 수입 신고되는 달걀류 여덟 개 품목 오만 톤에 대해 무관세가 적용됩니다. 품목별 수입 물량은 국내 수급 상황을 고려해 신선란 만 사천오백 톤, 달걀 가공품 삼만 오천오백 톤으로 결정했습니다. 정부는 상반기 후에도 시장의 수급 동향을 감안해 무관세 연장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 국무회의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을 고려해 세제 혜택을 확대하는 조세특례 제한법 일부 개정안도 의결됐습니다. 고용 증가로 세액공제 혜택을 받은 최초 연도에 비해 지난해 고용이 감소했어도 세액공제 혜택을 유지하는 내용입니다. 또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지원하기 위해 상가 임대료를 인하한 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액공제율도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거래가 늘어나는 상황에서 온라인 플랫폼 제공 사업자와 이용 사업자 간 불공정 거래를 막기 위한 법률안도 처리됐습니다. 법률안은 온라인 플랫폼 중개거래 계약서 교부 의무, 불공정 거래 행위 기준, 사업자 간 분쟁 해결 제도 등을 정했습니다. 유치원 급식도 학교 급식에 포함하는 내용의 학교 급식법이 시행됨에 따라 대상 유치원을 구체화하는 시행령 개정안도 처리됐습니다.
유치원을 학교 급식 대상에 포함함으로써 모든 국공립 유아원과 원아수 백 명 이상의 사립 유치원에 대하여 강화된 식재료 품질 및 위생과 안전관리 기준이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원아수가 백 명 미만인 사립유치원 급식은 학교 급식 대상에서 제외하고 유치원의 영양교사를 한 명 이상 두도록 했습니다. 원아수가 이백 명 미만인 유치원의 경우 두 개 유치원마다 공동으로 한 명의 영양교사를 둘 수 있습니다. KTV 박성욱입니다.